반갑습니다. 뉴트로피아 유튜브 채널입니다. 블록원 이오스 기반 암호화폐 거래소 올 연말 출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블록체인 소프트웨어 기업인 블록원이 암호화폐 거래소 자회사 출범 계획을 발표했다. 이오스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Bullish 글로벌이라는 이름의 거래소를 올 연말까지 개설할 계획이다. 회사 측은 이를 위해 백억 달러 규모의 자본을 조달했다고 밝혔다. 돈도 어디서 많이 끌고 모았네요. 네, 아무튼 이러한 호재를 말미암아서 이오스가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오스 이조 오천억 거래량을 유발하며 업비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요. 자, 급수 자리 한번 육십 분 봉으로 봅니다. 자, 육십 분 봉상, 예, 이오스 매수 찬스, 예, 두 개의 생명선이 골든 크로스 나는 자리, 예, 칠천 원 자리고요. 자, 골든 나면서, 예, 라인을 계속 띄죠. 가격 라인이 붉은 라인을 자, 띄는데요. 행여라도 저 파란 라인까지 급등 이후 급, 급락이 떨어진다면, 에, 누군가가 또 냉큼 주워 먹겠는데, 아무튼 지금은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습니다. 만 오천 원까지 갔다가 급락이 떨어지고요. 예, 저기죠. 자, 육십 분 봉상 생명선 이를 띄는 자리 만 천사백오십 원, 만 천삼백 원짜리 저 자리요. 예, 거기서 지금 급등이 나오면서 자, 호재가 뭐 공시처럼 마치 주식회사의 공시처럼 나왔습니다. 자, 일봉상으로는 붉은 라인 위에서, 어, 모종의, 예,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렇게요. 자, 드디어 이오스 지긋지긋한 이만 오천 원짜리. 자, staking 건다고 거기서 물리신 분들 많을 텐데 저도 물려 있습니다. <laughs> 이오스 이게 뭐라고? 예, airdrop 좀 바뀌었다고. 예, 그, 예, 이더리움 그 블록체인 위에 토큰 형태로 존재했을 때, 그렇죠? 아, 그 토큰에서 이제 정식 코인으로 전환되면서 staking이 들어갔었죠. airdrop 받을 수 있는. 그래서 뭐 무슨 뭐 무슨 지갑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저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뭐 airdrop으로 뭐 수십여 개의 예, 토큰들이 들어와 있긴 한데 별 가치는 없어 보이고. 자, 이오스가 그동안에 뭐, 예, 별다른, 음, 기대와 달리 예, 결과물을 내놓지 못하고 핵심 개발자 댄 라리머까지 이제, 회, 이제 회사를 떠났는데, 예, 근데 여기저기서 돈을 좀 많이 융통해서 자, 이오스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범하겠다. 뭐 그렇게라도 되면 좋습니다. 그렇게 프로젝트가 살아나면 좋겠네요. 자, staking 풀로 갈 수 있을지, 또 이만 오천 원 넘어 오만 원, 십만 원은 가야 그래도, 어, 락을 걸어놓은, 예, 이오스를 풀어서 여기 거래소라도 보내서 팔 거 아닙니까? 지금 팔긴 억울하죠. 자, 속된 말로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 자, 버티고 있는 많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예, 그렇죠. 좋은 소식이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기세라면은 뭐 이만 오천 원 앞전에 피크 넘어서는 거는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자, 이오스 블록 닷 원이 드디어 일다운 일을 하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돼서 이오스 뭐, 예, 예, 십만 원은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십만 원 갈 수 있을지 한번 홀딩 해 보겠습니다. 육십 분 봉상 보셨듯이 좋은 자리가 나왔고, 자, 두 번째 이제 엔도르인데요. 엔도르, 엔도르. 예, 전에 비트코인 캐시 먼저 볼까요? 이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 향해서 갑니다. 굉장히 강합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가 과연, 에, 핵심은 이제, 아, 이러한 블록체인 그 채굴형 암호화폐들의 어떤 핵심 역량은 뭔가요? 에, 실제 생활에서, 어, 빠른 속도로 결제를 이끌어낼 수 있는가, 그거죠. 예, 쉽게 말해서 이제, 예, 뭐 소규모 결제 수단으로, 어, 이러한 화폐들이, 전자화폐들이 사용될 수 있느냐, 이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렇죠. micro transaction에서 소액 결제 부분에서 과연 누가 패권을 차지하느냐. 아, 비트코인 캐시도 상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분야에서. 자, 그래서 뭔가 일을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 비트코인 캐시 진영에서 micro transaction을 에, 가능케 할 수 있는 뭔가 방법을 끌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포크 해가지고 또 뭐 하나 만들어 내놨죠. 그거 굉장히, 어, 저기 기대가 됩니다. 음, 그렇죠. 뭐 에이비씨 있죠. 에이비씨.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라고 있죠. 예, 그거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실제 micro transaction, 실제 생활에서 소액을 빠르게 결제할 수 있는지 수수료 부담 없이 비트코인 캐시가 분발을 하고 있고요. 차트 굉장히 멋집니다. 이백사십 분 봉상 네, 저렇게 파란 라인 띄고 붉은 라인에서 지금 띄워주고 있습니다. 저기요, 더블유 보이죠? 백칠십만 원에서 자, 이백만 원이 넘어가겠군요. 천만 원 향해서 가나요? 네, 최고가 오백만 원까지는 아니고 예, 오백만 원 근처까지 안 갔었습니까? 일봉상으로는, 주봉으로는 사백만 원대고요. 자, 그 고점이 머지 않았습니다. 지금 백팔십만 원 비트코인 캐시. 자, 그 다음에 엔도르, 엔도르 한번 찍어볼까요? 어, 요건 저 미국계 대학에서 개발하고 있는, 에, 그렇죠. 인공지능의 구글을 지향하고 있는, 그렇죠. 에이아이, 미래 예측형 인공지능 플랫폼이죠. 뭐 이게 실제로 가능하다고만 하면 어, 엄청난 파괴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 내일 혹은 일주일 후에, 한 달 후에 삼성전자 주가가 내릴 거냐 오를 거냐, 이거를 예를 들면 인공지능 이 파워 플랫폼을 이용해 가지고, 어, 높은 확률로 계산만 할 수 있다고 한번 해보세요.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렇죠? 자, 어, 엔도르 EDR 미국계 코인인데 지금 좋은 자리에서 자세 잡고요. 두 개 생명선상에 자세 잡고 육십이 원에서 생명선 원을 붉은 라인 돌파했습니다. 저도 붙었습니다. <laughs> 수익이 꽤 나고 있는데 한번, 아, 어디까지? 예, 이 직전 고점까지는 뭐 보러 갈 것 같고, 여차하면 그거 넘기 시작하면 얘도 뭐 천 원대 향해서 가는 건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양키들 과연 저력이 있는지요. 자, 오미세고도 움직이고 있고요. 자, 월봉상 생명선 강하게 돌파하고요. 팔자리가 안 나오죠. 계속 홀딩인데 동남아 쪽에서는 굉장히 잔뼈가 굵은 든든한 그 모기업이 뒤에 받치고 있죠. 오미세고 유명합니다. 저쪽 동남아 쪽에서는 결제 네트워크로. 자, 주봉상 저 뛰는 자리 너무 좋았고 삼천 원 근처, 지금 만 오천 원 근처까지 올라왔습니다. 아직도 추세가 죽지 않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 뭐 이렇게 시장에, 예, 양봉이 나오고 있는 몇 종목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부디, 예, 좋은 결과들이 있으시기 바라고, 예, 새로운 결제 네트워크, 결제 수단들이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어, 실제 생활에, 예, 적용이 돼서 모두가 꿈꾸는, 예, 그런 다이나믹하고 재미난, 그렇죠. 모두가 다 웃을 수 있는, 예, 그런 좋은 시절이 왔으면 좋겠네요. 음, 그 주인공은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뉴트로피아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